쌤, 그거 요즘에 동영상 되게 잘 되던데요?
어, 그거 많이들 보더라고.
음. 그거 근데 좀 방법을 달리 해야 될 것 같던데 이제 사람들이 너무 많이 보니까
어, 이제 좀 바꾸려고.
눈치 없는 사람으로 섭외를 해가지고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. 하도 잘 되니까.
노래하는 즐거움 티제이.
어? 저 요즘에 되게 많이 듣는 건데 같이 불러도 돼요?
어, 불러. 내 후렴 내가 부를게.
오케이, 알겠습니다.
어떻게 보면 참 전쟁 같았다. 우리 행복한 나날에 수만큼 아프게 했던 날들도 많았고 흘렸던 날도 많았어. 길었던 시간을 지켜줬던 너야. 너를 너무 사랑해서 그게 멀어지게 한 걸까? 어리숙한 내 잘못인가?
사랑이 식었다고 솔직히 말해도 돼. 가슴 뛰는 사람이 내게 온 거라고. 나보다 좋은 사람이 너에게 생긴 거라고.
왜요?
왜, 어디 갔다 와?
어디 있어요?
뭐가?
이진성 어디 있어요?
뭐 하고 있어, 이진성?
다른 핑계겠지. 우린 안 맞는다고 질리게 들었어. 네 맘이 떠나간 후로 혹시나 우리가 괜찮은 시절에 만나 잘해줬다면은 우리 조금은 다를까. 음. 너를 너무 사랑해서 그게 멀어지게 걸까? 철이 없는 내 욕심인가?
사랑이 식었다고 솔직히 말해도 돼. 가슴 뛰는 설렘이 내게 온 거라고. 나보다 좋은 사람이 너에게 생긴 거라고. 아침이 까맣도록 취해 잊으려 날 망가뜨려도 남아있는 너 나보다 더 어디가 좋아서 떠난 거니. 인정하려 해봐도 미워. 내가 좀 더 잘나서 성공할 때쯤 네 앞에 서볼게. 그때 난 홀로 이 길을.
아,
네, 잘하지.
어디 있어요?
뭘, 뭘 어디 있어?
<laughs> 이진성 어디 있어요?
야씨, 이진성 어떻게 불러?
녹음한 거예요, 미리?
잘하네.
아, 뭘 녹음이야! 내가 불렀다니까.
네, 안녕하세요. 먼데이키즈 이진성입니다. 오늘 하비티비 유튜브에 또 이렇게 출연하게 됐고요. 어, 저도 평소에 굉장히 즐겨보던 또 채널이라 너무 재밌게 봤었는데 제가 언젠가 하비 씨의 역할을 꼭 한번 해보고 싶다 했는데 오늘 드디어 해봤습니다. 그래서 이제 <laughs> 친구분을 좀 속이려고 했는데 어, 속이는 건 좀 실패한 것 같고, 근데 저를 못 찾으셨어요. 어찌됐건 끝까지 못 찾으셔서 <laughs> 저기 어디 숨어 있었거든요. 그래서 너무 재밌었던 경험이었고, 어, 여러분들 어, 이번 기회를 통해서 사랑이 식었다고 말해도 돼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, 어, 또 하비 씨가 또 앨범을 계속 내고 있어요. 그러니까 하비 씨의 어, 음반 지금까지 나온 많은 곡들도 여러분들 다 사랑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, 더불어 저는 계속 콘서트 하면서 어, 신곡으로 활동할 예정입니다. 여러분들 어, 전국에서 만나뵐 예정이니까요. 건강하시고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행복하세요. 지금까지 먼데이키즈 이진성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뭐요? 혹시 마이크 좀 한번.
누구세요?
가수요.
가수요? 누구세요?
그날들이 내 이름 하얗게 빛이 나던 어린 날의 미소처럼 솔직할 순 없는 걸까?